자, 15% 소금물 300g이 있다. 이 소금물에 물을 추가. 자, 여기 앞에 문제는 물을 증발시키는 거였습니다. 물을 빼는 거고 얘는 물을 추가하는 거. 자, 그랬을 때 농도가 10% 이하가 되도록 할 때, 자, 그러면 첫 번째 줄에 농도를 이렇게 적고 15% 소금물 300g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물을 추가할 겁니다. 그때 물의 양을 xg이라고 하자. 그래서 농도가 10% 이하가 되도록, 10% 이하가 되도록. 그러면 300과 x를 더했으니까 여기에서 소금물의 양은 300 더하기 xg이 되고, 최종적으로는 소금의 양 가지고 이제 식을 세운다고 했습니다. 소금의 양은 소금물의 양 곱하기 100분의 농도. 마찬가지 물은 여기에는 순수한 물에는 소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뭔가를 더해주면 안 돼. 그래서 소금이 없고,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 300 더하기 x 소금물의 양 곱하기 100분의 농도. 자, 이렇게 부등호가 만들어졌고 거기에서 양변에 100을 곱합니다. 100을 곱하면 100 없어지고 여기도 100 없어지고, 그리고 10을 나눠도 되겠다. 10 하나 나누고 10 하나 나누고, 그러면 여기는 450이 되고 여기는 300 더하기 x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x는 넘어가면 150. 그래서 물을 최소한 150g 이상은 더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150g.